이게 다 나눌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죠? 우리 남자 내빈들은 앞치마를 잘 못하셔. 좀 도와주세요. 뒤에 오셔서. <laughs> 아직까지 앞치마 못 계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맛있는 대형 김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저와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내빈들과 저희 경주가 자랑하는 천혜의 농산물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리 저 김밥 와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자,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오른손 들고! 자, 우리 중랑구 경주시, 경주시 중랑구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마지막으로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김을 나누는 거예요. 김을 아시겠죠? 김을 나눠드릴 텐데 김과 김 사이를 겹치셔야 됩니다. 한 3cm에서 5cm 정도 아시겠죠? 3에서 5cm 정도 김을 겹치셔야 돼요. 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도우미도 장갑 끼시고 김 좀 나눠주세요. 자, 스텝 오셔서 김 좀 나눠주실게요.
맛있게 잘 말아주세요. <laughs>
자, 김과 김 사이를 겹쳐야 돼. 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네, 김밥 발 위에 가로가 짧게, 세로가 길게 놔주시면 됩니다. 어우, 잘하시네요. 자, 우리 또 김이 혹시나 바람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날아가지 않도록 살짝 좀 눌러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만든 김밥 아시겠나요? 네, 고맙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맛있는 이사금으로 만든 밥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밥 나눠주세요. 골고루 펴줘요. 골고루 펴줘요. 골고루. 아시겠죠?
서서
골고루 3분의 2 정도 넓게 펼쳐야 됩니다.
이렇게 펴 누르지 마시고.
넓게. 천천히 펼치세요. 천천히. 넓게 한 3분의 2 정도 펼치시면 돼요. 3분의 2 정도. 아니, 중랑구 팀장님이 계셨네. 김밥 잘 마시네.
자, 지금 요 나눠드린 이 밥이요, 이사금쌀 아시죠? 뒤에 있습니다. 이사금쌀. 이사금쌀. 익명 주시는 이사금쌀로 만든 맛있는 밥입니다.
제일 잘했어요.
자, 혹시 밥 모자라시면 말씀하세요. 너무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욕심 부리면은 옆구리 터집니다. 아시죠? 옆구리 터지시면 안 됩니다. 자, 함께 하시는 상패김밥, 화배김밥 만들어서 중랑 여러분 다 나눠드릴 테니까 충분히 맛보시고 가세요. 밥을 너무 많이 하시면 또 안 됩니다. 적당하게 3분의 2 정도. 넓게 넓게 펴주세요. 넓게 넓게. 이제 밥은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어머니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머니. 혹시 저희 그 경주 혹시 방문하시면 알겠지만 또 유명한 김밥이 있습니다. 뭐가 들어간 김밥?
계란.
우엉. 우엉. 네. 자, 우엉 입장합니다. 우엉. 저희 경주밥. 아니, 잘하신다. 역시 김밥 천국 대표님죠. 50년 동안 김밥만 하고 있습니다. 마라. 입장! 강하다, 단무지, 훌륭하다. 자, 우리 김밥의 달인, 중랑구를 대표하는 김밥 천국 대표님, 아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라 다마라 여사님, 양쪽 엄지손가락을 김밥발 안으로 넣으세요. 김밥발 안으로. 구청장님 고소합니다. <laughs> 자, 넣으시고, 넣으셨죠? 자, 이제 남은 네 손가락으로 재료를 꼭 잡으시면서 앞으로 한 바퀴 동그랗게 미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오늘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같이 해야 된다, 같이. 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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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같이. 자, 요까지. 자, 발을 네 분, 빨리 도와주셔야죠. 옆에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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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입장한다, 입장. 여사님들 입장. 자, 우리 중랑구를 대표하는 김밥말이 달인 여사님들 입장하십니다.
들기름 있습니다. 들기름. 김밥은 들기름을 만듭니다. 꼭꼭. 자, 우리 여사님들 자리 잡으시고. 자, 예. 자, 준비하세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천히 올리자. 제 구령 들으시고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함성!
와!
다시 한번 박수 함성!
와!
앞에 기념 촬영할게요. 퍼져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자, 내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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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예? 자, 마지막 기념 촬영하고 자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위해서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으로 화이팅! 여러분 박수와 함성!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여러분 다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 줄 서세요. 한 줄. 밀지 마세요. 양이 충분.
그냥 맛이 어떠세요?
맛있다.
저 김밥이 옆구리가 안 터져서 그런지
자,
아, 다리 큰가 봐.
너무 맛있어요.
귀여워요. 아, 어떡해.
고기 맛도 나고요, 계란 맛도 나고요. 네, 김밥이로구나, 김밥.
어떡해.
한번 수고하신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물 줄까, 물?
마이크 볼륨 조금만 줄여주시고요.
이제 물 갖다, 물.
자, 이쪽부터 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가자.
우리 좀 공주님 좀 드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수고했어.
고맙습니다.
이동할게요.
자, 마지막에 고맙습니다.